하나님 아버지, 무겁고 아픈 마음으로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드립니다. 어찌하여 이 땅에서 하나님의 공의가 이렇게 더디 이루어지는지요? 하나님의 진리가 이렇게 어렵게 실현되는지요? 자연의 봄은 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아직 우리에게 봄이 오지 않고 있습니다. 주님, 봄을 허락해 주십시오. 부디 이 땅의 정의가 무너지지 않게 해주시고 주님의 자녀들이 지옥 같은 삶에서 벗어나 천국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해 주십시오. 이를 위해 예수님의 제자로 살아가길 작정하며 살아가는 저희들의, 저희들이 더 애쓰며 주님의 길을 따라가겠습니다. 이 모든 게 다 저희들의 부족함으로 생긴 일임을 잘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가 주일마다 예수님께서 가르쳐 주신 주의 기도문으로 기도를 드립니다. 그런데 과연 그 기도를 저희의 온 몸과 마음으로 드리는 진정한 기도인지 다시 생각하며 기도드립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늘에 계신이라고 하면서 저희는 좁은 세상 일에만 빠져있지 않은지 되돌아봅니다. 우리라고 하면서 자신만 생각하고 생각하며 살고 있지 않은지 되돌아봅니다. 아버지라고 부르면서 진정한 아들, 딸로 살았는지요? 아버지의 이름이 거룩하게 빛나시며라고 하면서 실상은 나 자신의 이름을 빛내기 위해 안간힘을 쓰지는 않았는지요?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라고 하시면서 주님께서 극단적으로 배척하신 물질 만능의 악의 세력이 추구하는 맘몬의 나라를 추종하지는 않았는지요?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라고 하면서 모든 것들이 내 뜻대로 되기를 바랐던 것을 회개합니다. 오늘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라고 찬미하면서 가난한 이웃들을 본체만치하고 죽을 때까지도 못 먹을 양식을 쌓아두지는 않았는지요? 저희에게 잘못한 사람을 저희가 용서하오니라고 하면서 사사로운 마음으로 누군가에게 앙심을 품고 있지는 않은지요? 저희를 유혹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라고 기도하면서 죄 지을 기회만 찾아다니고 있지는 않은지 되돌아봅니다.
악에서 구하소서라고 간구하면서 진정한 악을 보고서도 아무런 양심의 소리를 내지 않아 실질적으로는 악에 동참하고 있지는 않은지요. 아멘이라고 진실된 것처럼 말하면서도 주님의 기도를 진정한 나의 기도로 바치지 않는 저희들의 거짓을 용서하여 주십시오. 이렇게 주님께 회개드리며 드리는 기도가 입으로만 드리는 기도가 아니라 삶 속에서 드러내며 드리는 기도가 되게 해주십시오. 이 시간 목사님의 혼신을 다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저희에게 전하는 예언자적인 말씀이 우리에게 살아있는 것으로 우리를 변화시키게 하시고, 정성을 다해 준비한 호산나 성가대에 이 세상의 모든 죄를 다 깨끗이 씻어주시고, 또한 이 혼돈의 어둠을 걷어내고 부활의 아침을 저에게 가져다 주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